먹고 올게.
그냥 이런
내가 먹을게. 내가 저기 있는데.
내가 더 가까운데요?
알았어. 야, 여기 진통제 다, 있, 진통제 있다.
Grabbing pills.
여기도 진통제 있어. 그냥 가자.
어, 가자.
일단 그냥 냅두자, 이거.
어, 어차피 또 다시 돌아올, 어차피 다시 돌아와야 돼, 이거.
야, 아드 두 개 더 있어. 돌아오는 거보다 나중에 더 필요할 수 있으니까.
오, 오, 오.
형 여기 아, 어 여기도 하나 있다.
번이 실패해가지고 점프 멈췄거든? 좆될 뻔.
Seriously.
아, 이거 녹방 아니에요. 생방이에요.
생입니다.
생이에요.
생생한 생입니다.
씨발, 저렇게 번역하네? 님들 그거 암? 뭐?
모름. 모르잼.
뭐야, 장태형 인대로 가야 돼?
어. 오늘 아까 열쇠 없어서 못 간데 하나 있었다, 이가?
어, 저기 있어. 저기, 저쪽에.
어디?
이쪽에, 이쪽에.
아 맞아, 저기다.
네, 여기 이쪽에.
딴, 딴, 따라란.
아유, 니들 이거 아직도 못 왔나? 아유.
형 우리 일로 왔어요. 아 잠깐만.
여기 살리는 거 없나?
아 나 불.
아, 니 진짜 못한다.
어, 뭐야. 아, 살리려고 하려다가. 아, 진짜.
Shit, we ain't got time.
제발.
살려와.
Wait a second. Nick. Oh, yeah.
난 죽었네.
아 어차피 다시 다 살아나겠네 뭐. 살리는 거 있어가지고.
나 킷 있어, 형. 내 거 먹어. 아니면 누가 먹든가.
형님, 그거 무빙을 어떻게 피임?
그 문 다시 닫아놓지.
그거 앉아서 가면요. 그거 닫기 전에 먼저 불,
어, 여기 안에 뭐 있는데?
Let me use this health kit on.
불부터 그거 돼요. 그거 열어봐요.
템 있다, 템 있다.
열어봐요. 열어봐요. 뭐가 있나.
형이, 아, 형이 앞으로 못 가게 해요.
어, 킷 네 개. 진통제 두 개.
오.
First aid.
문 닫아놔. 나올 때 문 닫아놔.
Be good, Rochelle.
아 문 안 닫았어.
형 이거 외우?
야, 저거 문이나 닫어.
오케이. 아, 막 돌아가야 되네.
Reloading. Fire's coming.
여기요. 형님. 형님, 이건 좀 아니잖아요.
진통제를 먹는 걸 추천합니다. 추, 추천.
형님. 찾아, 찾아, 찾아.
야, 이거 문 부서졌다. 안 된다.
아. 음. 가자!
아쉽다. 이거 가는 방법 없는데? 아, 이쪽이. 뭐야, 이거? 아, 형, 이거 때가 있네. 돌아가는 게. 형, 이쪽.
That'll keep me for a bit.
지금 말고, 조금 있다가.
또 문 열린 거 아니야?
불, 불.
어, 거기 불 없어졌잖아요.
와. 개낚시 보소.
야, 야, 미쳐, 미쳐, 미쳐. 아.
Me! Hey, can somebody watch my back? I'm gonna heal.
옆으로 돌아가는 거 아님?
아니죠. 불이 꺼졌는데 지금 불이 켜졌잖아요. 시간초가 다 돼서. 외워서 한 번에 가야죠.
야, 저 눌러줘.
I got some ammo right here.
님 가세요, 뭐예요? 시간초, 시간초.
아, 시간초?
Hey, you might need these.
저 밟는 거 또 하나 있다.
Here you go. I
형 뒤에.
어디요?
got this for you.
그거 뭐야? 아.
아, 내가 밟아서 되네.
Yeah, somebody's gonna need these. Ah, spot.
야, 야, 일로. 야, 김포 일로.
예, 형님.
I want you to have this.
형님, 여기 치료하는 거 있는데?
Yeah, somebody's gonna need these.
뭐야, 이거.
뭐요? 이거 뭔데?
더 빠이.
뭔데? 아니, 님 뭔데요?
아, 이거 그거잖아, 형. 나, 이거 녹방, 형 이거 해봤잖아.
아, 이거,
저 대포로 또 때리는 거 아니야?
어, 저 조금 할 때 대포 뻥 터트리셈. 어, 그럼 이렇게 됨. 멈춤제.
아니, 이거 근접을 때려, 근접을 때려. 이거 길막, 길막해.
저 뭔데?
야, 이거 돌아서 가면 되잖아, 한 명은. 어.
뭐임?
야, 다시 커드하게 되다. 저 폭탄, 폭탄. 커드할 때는 폭탄으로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우, 진짜 나 몸이 고생이요, 씨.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폭탄. 저기요. 형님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근데 폭탄 있잖아. 야, 야, 때려. 막아, 막아. 길 막어, 길 막어. 아니, 좀, 길 막으라고.
아니, 막았는데 이러는 거임.
제가 막 밀리는데?
됐다, 커졌다, 커졌, 또 커졌다. 폭탄. 니 그 반대편에 폭탄 있잖아.
있어? 없는데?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다시 나왔어.
Good to go.
아이씨. 개 같은 조그마한 년이. 지금 막 민다니까, 쟤.
이렇게 하면 되지.
Will you cut that shit out?
아니, 니가 저 반대로 가라니까, 나. 아, 발길을 몰라, 뭐.
아니, 반대로 가서 이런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는 그쪽에 맡으니까 니가 그, 그, 내 반대쪽으로 공격하면 되잖아. 어휴, 무식한 놈아. 어휴, 씨.
안녕하세요. 한번씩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온다, 온다, 온다. 또라이 새끼 저거. 아니, 무슨 전생에 딘빔 노릇이었습니까?
Excuse me?
형이 그거 던져줘. 형, 왔다, 왔다, 왔다.
Cut that shit out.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뭐, 언제.
Y'all crazy if you don't think this hurts.
오케이.
야, 그 진토제 설마 니 다 먹었누나? 아니겠지?
형님, 여기 길 막혔습니다. 아, 나이스.
These here's arms.
야, 여기, 야, 야, 진토제 다 먹었나? 아, 진짜 너무한다.
헐.
근접, 근접 써, 근접 써.
이제 없어.
밖에 없어. 근데 그거 괜, 괜찮게,
Let's get your ass up.
아, 잘하네.
Hey,
그 아까 그 방에
I owe you.
됐다.
필, 그 아까 두, 그 방에 그거 있잖아.
I got misery in my bones.
깊두개.
Ammo here.
밖에 진토제 하나 있네.
이거 외워야 돼.
Hey, we might need these. Whew, good to go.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일로와, 일로와.
뚜벅, 뚜벅.
타고 올라, 타고 올라.
they beat my ass fair and square.
God.
오.
엄청난다.
야, 이거 내가 캐리하네. 씨발.
<laughs>
Sounds like a hunt.
아, 마지막에 죽을 뻔했다. 필인데.
어.
저기요. 형님! <laughs> 형님, 죄송해요.
네?
형, 죄송해요. 아, 형님. <laughs> 아, 형님. 아, 형님, 죄송해요.
아니야, 어차피 너 죽고 다시 일어나는 게 더 이득이야.
아, 아. 아주, 진심을 담아서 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너무, 어!
뭐야.
아! 아!
니들 장캐리, 아, 진짜 나 혼자서 다 깼어. 아, 진짜, 나, 나, 개쩌는 것 같아요, 님들. 갑니다. 추천 갑니다. 아, 진짜 님들 저 클래스 보셨죠? 대단하죠? 쩔죠? 추천 갑니다.
중계, 중계 두 명 본방으로 넘어오지.
아, 내가 또 그냥.
불쌍하다.
하, 진짜, 멘탈 깨진다.
아, 추천 갑니다.
멘탈 깨지.
아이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Say goodbye. All you have to be.
야, 진짜 힘들다. 야, 너 같은 트롤들하고 하니까. 아유, 진짜.
트롤이라뇨, 형님. 실력, 실력자죠.
너들 트롤이지, 트롤.
이런 착한 동생 어디 있습니까?
헐. 너 좀 맞아야겠네.
딱 적당한, <laughs> 적당하대.
뭐야. 위에 껐어. 야, 올라오면 파이프하고 염병 있다.
I got the Molotov.
뭐야, 이거.
You guys ever seen something like this?
뭘 건든 거죠?
건성아.
도대체 뭘 건든 거죠?
건성아. 건성이 또 자나? 야, 우리 핑이 백오십사야.
슬렁 쿨쿨. 그니까. 백팔십이야. 와, 성포현이 이백, 이백까지 올라가네.
네. 안녕하세요, 이백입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쉽게 가지?
아.
와, 이거 때리지도 못한다. 형님, 설마 떨어진 거 아니죠?
이거 설마 떨어지겠니, 내가?
잠깐만, 스모커.
어, 야, 비밀의 방이야.
Wait a second. I gotta heal.
어디?
Oh, oh yeah, oh yeah.
뭐야? 와.
어, 나 여기도 비밀의 방 있어. 뭐야, 이거 시작 부분인데? 뭐지? 어, 뭐지?
아, 풍든 나섰노, 이거. 풍든.
잼.
아, 풍든, 씨발. 나루토야, 씨발.
<laughs> 전생에 그거였나봐요.
We might need these.
하급 닌자.
어? 여기 왜 자꾸, 왜 자꾸 뺑뺑이 돌아?
여기잖아. 여기 아니야? 여기 타고 올라간 거 아니야?
아까 그 네,
그렇네. 아,
아닌,
아, 아버님.
아닌가?
한번 올라와봐, 그러면.
맞네. 아, 이거 네 명이 다 불 꺼지네.
아! 한 명이.
내가 버튼 눌렀잖아, 씨.
형님 뛰어. 형님 뛰어.
하지 말고 뛰어라.
아, 쌍놈 새끼 저거.
야, 야, 한 명 또 자기, 다, 다시 눌러가.
오케이, 오케이.
아야, 한 명 여기 살아. 내가 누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거기보다 여기 더 빨라요.
그래. 그래, 한 명이 좀 밟아주면 어디 덧나나, 그래, 맞다.
<laughs> 여러분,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엽니다.
어, 이렇나.
아휴, 감사합니다.
아, 망치다. 아,
<laughs> 아!
나 망치 한번 써볼래.
Machete here.
예, 감사합니다.
내놔, 내놔, 내놔.
I hate those jockeys.
내놔, 이 씨발. 뭔데?
<laughs>
내놔.
로실이 먹었어.
똑딱, 똑딱, 똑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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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Ammo here.
아니, 아니, 형 줘, 장태형.
아, 여기 쳐.
장...
빨리. 내려와서 여기 서. 해머로 쳐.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이거구나.
힘들어.
어, 장태형.
이거 쳐. 밑에 쳐.
장태형이다.
또 쳐.
오!
오.
클래스 봐.
Jockey!
이거 뭐지?
Here they come!
쳐, 쳐.
우와, 우와! 오, 와, 진짜 고퀄이다.
야,
이거는 뭐지?
이건 뭐임?
이거 상자 들고 가. 상자 들고 가.
뭐 짜장면 집임?
상자를, 비켜봐.
여기 위에다 올려놓는 거 아니야?
여기다 올려놓고 하나는.
아,
야!
그래.
아까 그 망치.
어.
망치 부인. 아니, 아니, 아니.
뭐라고?
망치 빨리 떼어봐요.
뭐라고요? <laughs> 제가 막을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떨어져.
Here they
어디로?
밑으로 떨어져.
그냥 떨어져도 되는데?
아, 되는구나.
아, 여기 한 명이 밟고 있어야 되는데.
Hey, look out!
열렸다, 문 열렸다.
와, 저거는.
핑이 이백이야.
와, 이백사십이다.
야, 망, 야, 망치 때려봐.
어. 망치 부인?
그러다가 장태형 혼나.
야, 전마 백업을 안 해, 포유가.
운영자님한테. 아니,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뭘 잘하고 있긴 개뿔 씨발 연병 한 대도 안 때리네 지금. 도와줘라 좀 로세.
Hey, I ain't leaving you, but you better get up!
아. 아.
혼자 잘하고 있- 혼자 잘하고 있대.
Reloading.
<laughs>
노답.
Guess I will keep you.
어디로 와야지?
Girl, you should have stayed at home.
I want you to have this.
Oh, yeah.
아, 이거 여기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 망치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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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망치 망치 하겠다.
형님, 여기.
그 내가 아는 그 재밌는 방송
아버님, 여기 때려보세요, 한번.
아. <laughs>
그분 그분이서 그분이 이랬지. 이 말 이 말 서셨지.
와, 핑 봐라, 진짜.
어, 근데 핑.
때리고 싶다, 진짜.
야야 킷 있다 킷.
엘비스 찌리찌리, 엘비스 찌리찌리.
Yeah, somebody's gonna need these. First aid here. First aid.
너 어디로 가야 돼, 너?
오늘은 레프데가 따라주지 않는군.
First aid kit here.
I think I really
뭐? 너 너 한 번 나랑 나한테 덤빌래 씨.
<laughs>
어, 뭐야.
뭔데?
아.
야 일, 일로 와야 되나? 야, 니네 다 일로 와.
아니, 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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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여기 문 있어.
아니 다 일로 와. 닥쳐봐.
This is.
이거 때려야 되나?
Hey man, hold up.
아, 저 로세 새끼 안 와. 아, 빨리 로세 와, 이 씨발. 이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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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때려진다. 헐.
오. 오. 우와, 퀄리티 봐봐.
오.
How cool is this?
대박.
여기 아까 거기 아님?
어, 저기, 저기 가는 거다. 여기, 여기, 여기.
저기요, 저 여기 안에 있는데요.
이것도 안 되는데? 문?
Stop that shit.
어.
아, 설마.
어.
아.
이런 개새끼들 말이야. 물파스 처발을 주둥이부터 호장까지 돌돌 말아가지고 꼬치만두 로켓에서 쌀사는 여자래고 다리구멍에다 돈 집어넣고 쌀지는 개 족불알 후장수수 같은 젓가락까지 씨발 똥 푸는 개 씨발 젖같은 새끼들아.
아, 진짜. 형 토렌트 끄라니까?
야, 이 개새끼들아, 얘기 들었어. 이걸로도 모자란 개씨 족같은 님이 씹족같은 개새끼들아.
네, 그렇게,
야, 오천부터 야,
이걸
수고하셨습니다.
막창하자.
후다끼리 본드 붙여서 씹새끼야 닭똥집을 만들세요.
그래, 막습하자.
잠깐만.
족같은 나발 개새끼 족같은 씹새끼들아.
그렇게 망했다고 한다.
니들은 이 욕도 모자란 개새끼야. 두 시간 내내 욕할 거야 이 씨발 개 족같은 새끼야. 좀 도와줘 이 개새끼야.
잠깐만. 알았어. 이런 개새끼들 해바라기 씨야만도 못하는 씨배로 봉봉 빨다 족박고 씨발 빡자지 씨발 그리모르 말꼬리 씨발 낑깡보지 불알씨라도 개 족같은 개새끼들아.
너 어떻게 딱 마지막에 그러냐?
야, 이 개새끼야.
빰빰빰빠라빰빰빰빰.
신비의 가오리 똥구녕에 반죽 머리 대면 시금치 속에 들어간 이름 모를 균 씹새끼 족같은 세계의 시대의 전능한 선두주자 십갈 같은 오락실을 똑딱이를 오락하다가 주인한테 걸려서 개로 하던 개씨 다불에 뼈꼬스를 쪽쪽 빨아버려.
<laughs>
어 씨발 힘들어.
님들, 제가 똥 싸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계속 욕하네 개씹새끼야.
아스가 들어와.
썩은 갈 때마다 양장 똥술에 세게 물 하이힐로 눈 찍어 어린 녹색 딱지 염소 족벗 껴주.
<laughs> 제 맘 알죠? 장터 형님은 아실 거라 믿습니다.
추천 갑니다. 추천.
What was that for?
아이, 두 분 뭐 하세요, 지금?
아, 지랄. 아, 좀 아버님.
<laughs> 아, 방송하잖아요.
아, 지, 아, 하지 마라, 좀.
아, 이거 두 개 밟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근데 인트로가 뭐지?
아, 영상 볼 거냐고, 씨.
<laughs> 자, 모든 것이 짜증나는.
모든 것이 짜증나는 게 니들 씨발 다 답답하다. 개, 족같은 새끼다, 씨.
<laughs>
분노샘.
아, 숨 넘어감.
답답잠, 씨발, 암 걸려, 개새끼야, 진짜.
헐.
볼기야? 불기야? 뭐야, 이거? 펄기야?
발기야. 발기야.
아, 나 날개 맞음. 아, 꼬리 맞음.
이야, 레포데가 이런, 레포데가 이런 퀄리티야, 씨발.
아, 이거 두더지 잡기인가?
이거, 이거, 어, 두더지 잡기 게임인데, 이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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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때려, 용 때려. 용 대가리 때려.
뭐.
Hey, that's not cool. Seriously.
때립니다.
근데 젤다의 전설이 젤다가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젤다가 공주잖아.
대가리를 드러내라.
머리 들어.
여기 있다.
아이고.
쌍년 이거.
여기, 여기.
됐어, 이거. 됐어.
가자.
링크가 주인공이에요. 내가 알기로. 링크가, 링크가 주인공이라 그러는데? 젤다가 주인공 아니에요. 젤다는 공주예요, 공주.
젤다가 그 남자애 아니야?
젤다가 공주야.
아 진짜 나 지금까지 젤다 그 남자인 줄 알았는데.
링크가 주인, 그 남자고, 초록색. 초록색 모자. 아유, 니가 게임 안 해봤나 보네.
젤다 안 해봤어.
야, 그 돌 존나 아프다? 저거 맞으면?
오, 야, 잠
망년용은 스톤 샤워를 시전했다.
<laughs> 스톰 샤워.
스톤 샤워. 포켓몬스터.
아, 나 진짜 핑 왜 이러냐.
어디?
핑이 하늘을 찌른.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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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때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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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요.
아파요.
이제 아마 탱크 나올걸?
탱크 나온다고? 일로 오세요.
어? 야, 바깥에 여기 떨어져봐.
왜?
한 번, 한, 한, 한 명 떨어져봐. 나 쩌는 거 보, 쩐다.
하나, 둘, 셋. 어? 우와. 다시 오는데?
마치 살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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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대가리, 대가리, 야, 용, 용 났다, 용 났다. 대가리 깨다.
나이스.
하나, 둘, 셋, 뿅. 야, 뭔가 기울어졌다? 야, 저거 돌 맞지 마. 저거 돌 맞으면은 탱크, 탱크 있잖아. 자동차 달리는 거랑 데미지 똑같아. 아새가 빨리 살려.
뭐야?
아, 노답, 진짜. 와, 야들 진짜 노답이다, 진짜.
왜 형이 먼저 죽었잖아.
와, 니들 개노답이다.
Grabbing pills.
잼.
와, 야들 존나 존노답, 진짜. 아우.
<laughs> 부족하시더라고요.
아유, 씨. 어휴, 한심한 새끼. 어휴.
아, 진짜. 아, 눈물 나겠다. 하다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예. 아, 제가 이번엔 캐리하겠습니다. 예.
뭐 탱크야, 하마.
뭐야, 저게 뭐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야, 탱크 개오바다. 어, 탱크님, 탱크님 다이브 하시나요?
너가 아니에요, 이 씨불놈들아. 한 대 맞을래? 이 타인 같은 새끼야? 방과 후 티타임으로, 티타임을 한번 쳐맞아볼래?
아, 뭐 때리라 해서 소원대로 때린 겁니다.
아버님 안 돼.
아, 돌 존나 아프다, 진짜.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다운되네, 그냥.
내가 말했잖아. 저게 자동차 날리는 거랑 똑같다고 데미지.
아니, 씨.
형, 이거 못 깰 것 같아.
<laughs> 제가 아드 쓰고 아버님 살릴 테니까 형님 코치 살면 되겠다.
농담이 아니야.
아니다. 그래? 그래?
야, 야, 욕난다, 욕났다. 대가리, 대가리.
이거, 이거 돌 떨어질 때 그냥 끝에 있는 거 안 맞아?
아, 고맙습니다. 팔십이. 랭킹 팔십이 축하 고맙습니다.
또 돌 떨어진다. 가생이로, 가생이로.
사장님 덜 굴러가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하, 근데 제작자 누구냐, 진짜.
뭐.
진짜 마음 같아서는 개 패고 싶은데 잘 만들었다.
뭐야, 야, 중앙.
뭐야?
끝났다.
나이스!
끝!
오.
오.
어, 끝났다.
오!
승천.
오! 오니까 그냥 갈리는데? 막.
오, 대박.
오.
나 렉 때문에 못 들어갈 듯. 알았어. 근성아.
똥컴이시네요.
야, 우리 칠 분만 했겠어.
칠 번 컷.
이거 원래 몇 분 만에.
우리 데스, 우리 데스 마운틴 칠 분만 했겠네요.
아, 쉽네.
<laughs> 형님, 주작은 안 좋은 겁니다.
아우, 님들 정말 족밥이네요.
님들.
님들 추천 한 번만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아, 힘들어.
형, 나 간다.
어. 육백구십사 개, 육백구십오 개 고맙습니다. 아이고, 버즈님, 네페님, 인코님, 칼사냥꾼님, 아, 이살메카님, 세이클로버님.
형님, 오늘은 죄송했습니다.
아, 괜찮, 뭘, 뭘 죄송한데.
<laughs>
반니 스티큐님, 개오그님, 소방차님, 고맙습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A kingdom of isolation.